이겼어.
1라운드 졌거든요? 아니, 씨. 잠수 타고 있었는데 양심이 더럽게 없어가지고 그냥 죽였어요, 제가.
샤호시, 샤호시, 저기기, 거기, 고고고고고.
어?
샤호시, 샤호시, 도도, 라라라, 야뚜고, 아세뚜바리, 구디, 구디, 구구, 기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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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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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두두두두두.
아, 괜찮아. 나 이수가 있었어. 두 번째 수가 있었어. 아, 짜증나네. 아, 그러지 마, 이제. 이제 너 내가 죽여줄게, 그냥. 아, 너무 화났어, 나 지금. 야, 소리 좀 줄여. 소리 왜 이렇게 커. 안 봐도 나 이제 진짜.
내가 엄마 있었으면 좋겠다, 임마.
아, 잠깐만. 아, 왜 안 움직여?
응, 나도 애들이 있어.
저것도 못 맞추냐?
응, 까불지? 하지만 난 여기 있는 거 알지?
너 거기 갇혔죠? 그냥 내가 가버리면 그 손할 줄 알았죠? 내가 실수. 아.
근데 내가 죽인다면?
근데 여기서 반전으로 내가 널 죽인다면 그냥? 너는 그냥 찌꺼기가 돼서 버려진다면?
근데 내가 두 대 때린다면? 내가 근데 죽인다면?
근데 내가 이길 수밖에 없죠, 이건?
근데 내가 죽인다면?
아, 이 싸움은 내가 이길 수밖에 없지.
와보시죠? 못 잡겠지?
왜인 줄 알아?
약올르지?
왜냐면
하이퍼차지 되는데.
넌 죽었으니까. 아, 자리 바꾸기야.
히, 히, 호, 히, 호, 히, 코, 코, 히, 코, 개, 코, 뭐, 너,
야. 아, 나 이제 너 의기양양한 거 끊어준다, 나 이제.
어쩌라고 요구르트 구, 이, 꾸뚜구, 꾸뚜구, 짜기, 구구두, 꾸뚜구구구,
엄마? 아, 나 이제 말 안 할게. 야, 조용히 해봐. 조용히 해보라고. 여러분들, 저 빡겜 할게요. 말 안 할 수도 있으니까요.
구구구구구구.
잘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.
바랍니다 하면 뭐 어쩌게. 뭐 못 잡을 건데. 아, 무서워. 오지마. 어.
샤호시, 샤호시, 또또똥, 똥똥똥.
컷! 쌍기가 튀어!
어? 말해, 왜? 왜 말해?
아, 말 안 할 수도 있다 했지. 내가 언제 안 한다 했냐?
샤호시, 샤호시, 두두두두두, 레게리, 저니샤, 샤호시, 샤호시, 두두두두두, 샤호시시, 샤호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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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기기, 샤호니, 샤, 샤호시, 샤호.
아, 궁극기 쓸 줄 알았는데.
내가 궁극기를 왜 이딴 데에다 날려? 샤호시, 샤호시, 두두두두두두두두두, 샤호시, 샤호시, 두두두두. 아이씨, 빨리 나와. 시청자분들이 재미없어 하잖아.
네 얼굴보단 재밌어.
아, 뭐가 엄청 재미없어. 아, 재미없게 끝내지 말고 빨리 나오라고, 이 자식아.
아, 네가 오라고.
아, 형아, 나오라고.
아, 네가 들어와.
이제 나올 수밖에 없을걸?
응, 넌 이제 죽죠? 독구름? 컷! 아! 아, 차근차근 지는데. 여러분들, 동생 너무 쉬워요. 지금 빡쳐서 공 쳤거든요? 야, 골라줘. 자, 투척 레리로리 빼고 안 됩니다, 이제. 나 지금 너가 너무 약 올려서 안 봐주기로 했다고. 게일해줘. 투척 레리로리 빼고 안 된다 했습니다. 코코? 와, 이상한 거 시키네.
아이씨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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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아니야, 없음, 이제부터. 딱 이러면 바로 끝나는 거임. 오케이?
아이씨.
선택까지가 아니라 고르면 끝나는 거임. 이제부터 시작. 제발 메이지, 메이지. 아니, 내가 안 된다 했잖아.
뭐.
투척 레리로리 빼고 안 된다고. 니 미코 했으니까. 미코 할 땐 안 돼요. 딜러 할 땐 안 되지. 뭐요? 제키? 오케이. 되겠냐? 알골로 가야 되고. 난 요거 했다가 이렇게 주고. 오케이, 가자. 야, 빨지 마. 들어. 베개를 왜 빠니?
너 내려가. 오지 마. 컷! 쌍개가 튀었다. 여러분들, 동생 너무 못해요. 도망가고 있네. 이겼으니까 하나 더 쓰자. 와, 씨, 도망가는 것 봐라. 하나 더 있잖아. 많지, 너 외모. 외모 다 찾지. 난 안 가지. 여기서 쓱 가지. 가주지? 그럼 여기 또 가겠지. 여기 또 가겠지. 여기서 딱 가면 이제는 이쪽으로 가겠지. 그럴 줄 알았지? 난 여기서 한 개 더 못 쓰지. 넌 절대 못 쓰지? 넌 절로 가? 응, 나 여기로 가지. 자, 여러분들 끝났습니다. 제 독구름에 가둘게요. 그냥 못 오게. 어차피 나올 수밖에 없죠, 저러면. 아, 너 가운데 못 오게 한다, 유랑. 끝났지 뭐 이건. 여러분들 더 볼 게 있을 겁니까? 더 볼 게 없죠, 이건. 역시 때릴 수밖에 없지. 여기 에모 다 빼고? 아, 잠깐만. 앨리스 바뀌었네, 이놈. 이제 한 판 이겼다고 좋아해요. 그것도 라운드인데 판이 아니라. 자, 여기서 이거 쓰죠? 여기서 그냥 무빙 한 척 하면서 여기로 가주면 됩니다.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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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 여기서 하이퍼터치 끝. 아, 유라, 넌 아직 안 된다. 왜 그래? 너 화났어?
아, 맞았어, 여기에.
야, 골라줘. <laughs> 골라줘.
아니, 근데 저쪽 레디소리 너무하잖아.
그럼 네가 그걸 안 하면 되지. 바보니?
그럼 다이노도 못 걸리네.
응? 다이노 못 골라.
다이노 걸려 있는데.
대신 내가 선택할 수는 있지. 내가 졌을 때는 선택할 수 있지. 투척이랑 다. 비 해줘라, 비. 아, 비 하지 마, 진짜. 아, 진짜. 아, 비 하면 안 돼. 어, 다행이다. 비 지나쳤네. 비 하지 마. 엘프리모?
엘프리모 대 엘프리모.
너 잘하는데, 엘프리모.
엘프리모 대 엘프리모 오늘도 하자. 어?
왜 그걸로 해?
왜 됐어?
어? 이유리 이거 그리퍼 뺐어?
뭐?
야, 이거 네가 뺐냐?
뭐?
솔직하게 말해, 이거.
나 안 뺐어. 나 안 뺐다고. 형아 줘봐, 내가 껴볼게.
아, 내가 할 수 있어.
아, 내가 할 수 있다고.
준비나 해.
했어. 아, 형아, 너가 재미없다.
그럼 안 할래? 그만할래?
솔로해야.
싫은데?
솔로해라, 솔로 showdown.
싫은데?
솔로 showdown과 똑같네, 그러고 보니까.
아이, 유라, 안 봐줘. 아, 봐줘도 이기겠다. 봐줄게, 유라, 그냥.
형아, 우리 이 판하고 술래잡기 맵 만들어가지고 다 같이 할까? 오호!
이거지. 피해주고, 싹, 싹, 싹. 유라, 봐줬는데 왜 이렇게 못해?
응, 이겼쥬?
응, 너 한 대 남았죠? 내가 봐준 거죠? 안 봐줘도 돼?
어.
오케이, 안 봐줘, 이제부터 난. 착, 촉, 착, 촉, 착, 촉, 착, 촉, 착, 촉, 착. 이거지!
아니, 잠깐만! 나 렉 걸려!
수.
아, 렉 걸렸었다고, 이거.
아, 렉도 경기의 일부분이에요.
아, 이건 파울이지.
어쩌라고.
파울이구나, 이거.
뭐 다 파울이야.
봐봐.
참, 참.
누가 봐도 파울이에요.
니가요?
근데요. 자, 해.
해봐! 해봐.
궁극기 쓰자.
아, 나 없어.
아, 빨리 써.
나 없다고.
있는 거야. 있잖아.
없어.
있어. 자, 빨리 써. 하나, 둘, 셋.
아, 왜 안 쓰냐고, 너.
너도 안 썼잖아.
<laughs> 이겼죠? 끝!
아니!
아, 어떡하지? 너무 쉽다. 야, 묶고 피할래?
어!
오케이.
형아, 근데 나 배터리 없는데?
그럼 안 하지.
왜?
그럼 충전하면서 해요.
충전해줘.
아, 맵이 빡세요. 충전 니가 해! 맵이 아우, 좀 이상하죠. 죄송합니다. 이거를, 아, 윌로우를 했어야 됐는데. 잠깐만요, 여러분. 본계로 옮기겠습니다. 아, 여러분들, 생각해보니까 본계정이 못 써요, 사실. 원래 25,000점짜리 이거였거든요. 그런데 하필 이 패드가 고장났어요. 그래서 새 패드를 샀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거죠?
자, 저희 클랜 들어와 주시길 바랍니다. 후아율 클럽이고요. 자, 만든 사람이 누구였냐면 랭커 꿈나무인데 왜 장로냐면요, 사연이 있습니다. 원래 랭커 꿈나무가 대표였거든요. 근데 이율이라는 사람한테 대표를 넘겨주고 그 다음에 이율이라는 사람이 나라는 사람을 해줬어요. 대표를 줬어요. 그래가지고 그런 거예요. 아니 근데 솔직히 이게 난데 내가 거의 대표 아닌가? <clears throat> 지인입니다. 아는 한 패밀리고요. 이거는 제 부계정이죠. 근데 저보다 캐릭터가 많아요. 어이씨. 점수도 높네. 점수도 높고요. 사람들이 들어갔다가 바로 주고 바로 나가요.